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 우리 도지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지난 주말에 여러분들 도지코인에 약간의 반등이 좀 나와줬었죠. 약 2% 정도 추가적인 상승분이 좀 나왔습니다. 자, 오늘 차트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270원 라인이에요. 굉장히 강한 지지선이 형성이 되고 있는 라인이 바로 276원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270원 라인을 두 번 터치를 좀 해주고요. 오늘자 다시 말아 올리면서 현재 201평선 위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캔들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국엔 뭐예요 여러분들? 201평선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지금부터는 우상향하는 차트가 좀 그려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현재 매물대를 좀 보시면은요, 자, 300원에 엄청난 매물대가 포진이 좀 되어 있습니다. 약 6,700만 원 정도 매물대가 좀 잡혀 있는데, 자, 어제부터 제가 모니터링을 좀 했어요. 해당 1,000만 개 이상의 도지코인이 299원 라인에 형성이 되어 있을 때도 있었고요. 298원 라인, 자, 또한 300원 라인에 계속해서 주차를 해놓고 있는 매물대가 좀 형성이 되고 있어요. 자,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도지코인의 상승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투자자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직은 상승할 때가 아니다. 자, 결국에 언제 상승을 해요? 앞으로 여러분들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일정들이 좀 다가오고 있죠. 자, 첫 번째 일정 뭐가 있습니까? 바로 ETF 승인 일정이 다가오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뭐예요? 미국에 셧다운이 되면서 SEC 업무 자체가 마비가 좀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도지코인의 현물 ETF 승인이 줄줄이 좀 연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결국엔 뭐예요? 미국 셧다운 같은 경우에는 해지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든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는 일정은요, 10월 말이라고 예상을 좀 하고 있어요. 자, 10월 말에 결국에는 미국의 셧다운이 해지가 되면서 SEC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뭡니까? ETF 승인이에요. 아시겠죠? 자, 결국에 도지코인의 ETF가 승인이 되면서 막대한 자금이 도지코인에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해당 이슈에서부터 결국에는 가상화폐 시장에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이 되는 시점이 바로 10월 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결국에 현재 주차되어 있는 이 300원 라인의 매물대, 1100만 개의 매물대 마찬가지로 도지코인의 ETF가 승인이 되면서 본인이 주차해 놓은 해당 물량을 빼거나 아니면은 고래들이 꿀꺽 삼켜버리면서 도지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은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앞으로 도지코인의 엄청난 일정 한 가지 다가오고 있죠, 여러분들. 자, 결국에는 빅 이벤트예요. 해당 일정에서부터 도지코인의 큰 반등이 나와줄 것이고요. 엄청난 상승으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일정과 도지코인의 ETF 승인 일정이 맞물릴 것이고요. 자, 또한 현재 도지코인이 뭐 준비하고 있어요? 재단에서 나스닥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호재들이 한꺼번에 겹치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차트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 200일평선 위에서 자리를 잡았고요. 지금부터는 도지코인은 해당 일정에 따라서 큰 상승으로 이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해당 일정은 언제인지, 도지코인이 언제부터 상승을 할 것인지, 자, 또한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지금부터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자, 또한 앞으로 있을 도지코인의 엄청난 일정까지 대응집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도지코인 홀더분들 지금부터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제가 정중하게 여러분들 요청을 좀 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의 상승을 기원하시는 모든 홀더분들 좋아요 버튼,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결국에 도지코인의 상승은요, 자, ETF 승인 일정도 아니고요. 자, 결국엔 나스닥 상장 이슈 아무 의미 없습니다. 자, 결국에는요, 2024년도 작년 한 해 동안 도지코인에 투자했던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회수하면서부터 미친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전에 도지코인에 투자했던 기관들을 살펴보시면은요, 폴리체인, 그레이스케일, 21쉐어즈, 비트와이즈, 자, 국내 기관이죠. 한화자본단체에서 도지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를 좀 했었어요. 자, 현재까지 투자했던 자금을 살펴보시면은요, 6천억, 5천억, 4천억, 3천억, 2천억, 약 2조가 넘는 자금이 작년 한 해 동안 도지코인에 투자가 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였죠? 해당 2조 원의 자금이 지금까지는 lock-up이 좀 걸려 있었습니다. 자, 동결이 되어 있었어요. 시장에 팔지를 못했단 말이죠. 자, 왜 이런 lock-up을 걸어놓죠? 자, 한 방에 2조 원의 자금이 시장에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도지코인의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재단과의 약속을 통해서 일정 기간 동안 lock-up을 걸어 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앞으로 2조 원의 물량이 lock-up이 해제되는 시점이 곧 다가옵니다. 아시겠죠? 자, 3페이지 lockup 정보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은 계속해서 진행이 되어 왔었습니다. 1분기, 2분기, 3분기 소액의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되어 왔었는데, 자, 중요한 건 뭐예요? 2025년도 4분기 마지막 분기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10월에서 12월 사이에 한화 약 2조 원 상당의 가장 많은 물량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 lockup 해제되는 일정이 곧 다가온다는 거예요. 자, 2조 원의 lockup 물량이 해제될 때는 어떤 차트가 그려집니까? 자, 결국에는 도지코인에 투자했던 해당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합법적으로 회수할 수 있는 기회란 말이에요. 그런데 현재 도지코인의 가격이 297원이에요. 거의 바닥까지 다 떨어졌단 말이죠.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 도지코인의 lockup을 풀면서 매각을 하겠어요? 절대 아니죠. 자, 기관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도지코인의 가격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어떻게 끌어올려요? 각종 호재들, 뭐 ETF 호재, 나스닥 상장, 결제수단 관련된 이슈들, 모든 호재들을 쏟아내면서 결국에는 도지코인의 가격을 고점까지 폭발적으로 끌어올리고요. 고점에서부터 lockup 물량을 해제를 시키면서 한 방에 내려꼬는 차트를 그릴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차트는 의미가 없어요. 아시겠죠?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결국에는 270원 라인 강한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있는 바닥 구간이 있고요. 자, 보라색 선 보이실 거예요. 201평선인데, 자, 오늘자 캔들은 당연히 여러분들 201평선 위에서 캔들이 형성이 되고요. 201평선이 앞으로는 지지선 역할을 좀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앞으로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지금부터는 우상향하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제 말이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하셔야 돼요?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정중하게 제가 요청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도지코인 상승 기원하시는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 도지코인의 일정은 lockup 해제 일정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말씀 좀 드렸죠. 자, 그런데 이 lockup 해제 일정에 있는 코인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특징을 놓치게 되면은요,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요. 자, 오늘 밤부터입니다. 자, 매일 저녁 10시에서 12시 사이에 도지코인을 가지고 라이브 방송을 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만 모시고 비공개로 진행이 되는 도지코인 라이브 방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라이브 방송에서는요, 도지코인이 언제부터 상승할 것인지, 자, 또한 여러분들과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확인한 이후에 어디서 매수하셔야 되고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상세하게 대응을 좀 해드리는 라이브 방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한 앞으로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인지, 자, 또한 ETF 승인 일정은 언제인지 상세하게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재밌게 방송 이끌어갈 예정이니까요. 자, 오늘 밤 10시에서 12시 사이 시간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도지코인 방송 함께 재밌게 이끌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도지코인 라이브 방송 참여 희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해당 번호 보이시죠? 010-8119번에 8617번으로 자, 초대라고 두 글자입니다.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자, 오늘 밤 9시에 제가 라이브 방송 주소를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다 시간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입장하셔가지고 도지코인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 자, 또한 이번 방송에서는요, 여러분들 앞으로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밈코인들 마찬가지로 추천이 좀 나가니까요. 여러분들 모두 다 입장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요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앞으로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lockup 해제 일정에 있었던 코인 한 가지 살펴보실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는요, 바로 솔레이어 코인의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였습니까? 5월 11일 날 공식적으로 발표가 좀 됐었어요. 자, 3월부터 5월까지 차트가 어떻게 그려지죠? 바닥까지 개미를 다 털어낸 이후부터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약 400%의 폭발적인 상승분을 좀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상승분 누가 만들어냈어요? 솔레이어 코인에 초기에 투자했던 VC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4배 이상 뻥튀기를 시키고요. 고점에서부터 lockup 물량을 해제를 시켜버리고 한 방에 내려꽂는 차트를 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와 같이 한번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되게 되면은요, 장기간 하락하는 차트가 이어지고요.
해당 기간이 적게는 1년에서 2년 동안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처럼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들의 특징이 뭐예요? 해당 일정을 알고 있는 VC들 같은 경우에는요, 400%의 수익을 보는 것이고요. 해당 일정을 모르는 개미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고점에 물리면서요, 한 방에 장대 음봉 맞고요, VC들의 물량 고스란히 떠안고 장기간 존버해야 되는 악몽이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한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정확하게 5월 11일 날 공식적으로 발표가 좀 됐었습니다. 자, 그런데 VC들이 어떻게 움직였어요? 5월 8일 날 lockup이 풀리기 3일 전에 개미들이 대응하지 못하도록 한 방에 고점에서 장대 음봉으로 내려 꽂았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처럼 VC들 같은 경우에는요, 정해진 일정에 절대 lockup을 풀지 않아요. 아시겠죠? 자, 결국에는 본인들의 물량을 개미들에게 모두 다 떠넘겨야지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lockup이 풀리기 3일에서 5일 전에 먼저 lockup을 풀어버리고요, 장대 음봉으로 내려 꽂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대응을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lockup이 풀리기 일주일 전에 고점이 아닙니다. 어깨 부분에서 여러분들 100% 익절하고 나오셔야지만 여러분들이 고점에 물리지 않고요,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트레이딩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몇 프로였어요? 400%였어요. 자, 어깨 부분까지 몇 프로입니까? 여러분들 300% 정도 된단 말이죠. 자, 100% 수익 더 먹자고 욕심 부리면서 고점에 매각할 이유가 있습니까? 없어요. 욕심 버리시고 이 정도 수익 보고 빠져나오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의 투자 대행집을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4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습니다. 일정 확인하시고요. 자, 또한 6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 이제 도지코인의 구간별로 평단가를 좀 나눠놨어요. 900원부터 200원까지 상세하게 좀 나눠놨으니까 여러분들의 평단가 6페이지에서 확인을 좀 해주시고 7페이지, 8페이지, 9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도지코인의 앞으로 있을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를 대행집을 통해서 정리를 좀 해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여러분들이 평단가에 맞춰서 상세하게 좀 나눠놨어요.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건지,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 건지 지금부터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대응집 보시고요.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확인하시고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필요하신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해당 번호 보이시죠? 010-8119번에 8617번으로요. 자, 도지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100% 무료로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전부 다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시점이 도지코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의 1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고요. 해당 일정을 여러분들 놓치게 되면요, 고점에 다시 한번 물리면서 장기간 물린 채로 들고 가야 되는 악몽이 시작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밤 10시에서 12시 사이 라이브 방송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나는 대행집을 받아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도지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모두 다 요청하셔가지고 자, 이번 도지코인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도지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에 오늘 9시가 좀 됐어요. 됐는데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01평선 위에서 캔들이 형성이 좀 됐습니다. 조금 찜찜한 거는 음봉 캔들이에요. 양봉 캔들로 이어가면서 마감이 됐을 때는 뭡니까? 지금부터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면서 해당 모든 모여있는 이평선들 지려 밟으러 올라가는 차트가 그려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완벽하게 여러분들 현재 저점 구간이죠. 자, 매수할 수 있는 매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구독자분들께는 해당 라인에서 이미 쓸어 담으시라고 구독자 빙고의 채널에 진입가를 남겨드렸고요. 포지션을 남겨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보 필요하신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도지코인 대응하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대장이었습니다.